자, 여기에 있는 아홉 개의 점 중에서 네 점을 선택해서 이제 만들어지는 사각형인데 여기에 있는 삼각형을 포함시켜야 돼요. 알겠죠? 이 삼각형이 포함되는 사각형의 개수가 몇 개냐 이런 얘기야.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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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 뭐 한 개 이런 식으로 세주면 돼. 알겠니? 근데 이게 이렇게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되어도 사각형이 나오겠지, 그치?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을 포함하는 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라 이런 얘기야. 자, 그러면은 이 직각삼각형이 포함이 되려면 어때야 되냐면 무조건 이 점은 들어가야 돼. 이 점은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해. 맞지? 그 다음에 얘네 두 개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버리면은 여기가 이제 삐져나오잖아. 맞지? 삐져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개 중에서 최소한 한 개는 들어가야 돼. 그래서 여기에 있는 사, 팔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. 맞죠? 그 다음에 사, 팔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점 중에서 한 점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. 이해돼? 그러면 점이 지금 몇 개가 선택이 됐어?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, 세 개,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갔어. 그러니까 하나를 더 뽑아야겠지. 어디 중에서? 요 네 개 중에서 하나를 더 뽑아야 돼. 이런 식으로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직각삼각형을 포함하는 사각형의 개수는 이 combination 일 곱하기 이 combination 일 곱하기 사 combination 일 이렇게 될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 두 개의 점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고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고 여기서 하나를 딱 골라주잖아. 그러면은 사각형이 만들어져요. 예를 들어서 얘를 골랐다 쳐봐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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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랐어. 그럼 사각형이 어떻게 돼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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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지는 거야. 알겠지? 자, 그런데 얘가 답은 아니고요. 하나를 빼줘야 돼. 하나를 빼줘야 되는데 왜 하나를 빼야 되냐면 잘 봐. 우리가 여기서 이거 둘 중에 하나를 골랐어. 얘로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둘 중에 하나를 얘로 골랐어. 그 다음 이 네 개 중에 얘를 골랐다고 쳐봐. 그러면은 얘가 어떤 모양이 되냐면 삼각형이 나와요. 이 직각삼각형을 포함하는 사각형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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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버리면은 얘가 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하나는 빼줘야 돼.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십육 빼기 일을 해서 총 열다섯 개가 나온다. 이런 얘기야.